안녕하세요. <laughs> 늘상 산에서만 촬영하다가 지금은 집이고요. 오늘은 3시 반경에 일어나서 산에 갔었는데 그 힘들게 올라갔으나 보이는 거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하산길에 꽃송이 하나 보았고요. 쌀이버섯이나 먹버섯, 그리고 빠르면 능이까지 생각하고 올라갔었는데 역시나 유튜브에 글 올리시는 분들은 고수님이신 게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전 하나도 못 보고 그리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오후 시간에는 뭐 할까 하다가 산에서 꽝 쳤지만 물에서는 안 그럴 거라 믿으면서 깔딱매기도 잡고 꺽지도 잡고 탱바리도 잡고 잡고기들도 좀 잡아보려고 이제 낚시하러 가려고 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들 많으셨고요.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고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그리고 좋은 마무리되는 그런 오후 되세요. 안녕. 오늘 산행은 완전 꽝이었습니다. 그래도 하산길에 꽃송이는 하나 보여주네요. 자, 아이고. 자, 요렇게 상태 이 정도면은 양호합니다. 단단하게 <laughs> 잘 올라와 주었어요. 빈 가방으로 가지 말라고 하나라도 보여주니 이거 데리고 하산합니다. 장수하겠다 이놈 새끼야. 아이, 잘생겼다. 콩. 콩. 아우, 잘생겼다.